그러니까 오빠 이거는 100,
100,
200, 300.
200, 300.
어.
어? 벌써 5시네. 아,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아, 진짜?
어. 아. 오우.
아, 수고했어.
그래, 너도 수고했다. 아, 근데 이제 저녁 되니까 좀 배고프네.
그러면 라면 먹고 갈래?
어? 그래?
오빠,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잘했네. 아, 오빠. 아, 오빠. 아, 오빠.
라면을 나한테 끓여준다고? 아싸, 이게 웬 떡이야. 드디어 나한테도 이런 일이 오는구나. 역시 나는 능력자양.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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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구두근.
라면 끓였어요.
어? 뭐야 이게? 진짜 라면만 주는 건가? 내가 상상했던 거랑 좀 다른데?
맛있다. 오빠, 괜찮아?
에이 씨부랄 탱탱부랄 이게 뭐야? 아, 라면도 더럽게 짜네.
아, 배부르다.
라면 맛있게 잘 먹었다.
그래.
라면 먹으니까 목이 마르네. 밖에서 음료 사 먹어야겠다.
오빠, 우유 먹고 갈래? はい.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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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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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해줘.